하나를 접어요. 하나를 접어서 발목을 꺾고, 꺾은 상태에서 이렇게 하스타반다 잡고, 잡아서 발날의 안쪽을 이렇게 잡아요. 이건 좀 수월한 버전이에요. 수월한 버전. 이렇게 잡아가지고 이 발목을 꺾어야 돼요. 그 상태에서 똑같이 어깨를 회전해야 되는 자세이기 때문에 여러분의 팔꿈치를 옆구리에 갖다 붙여야 돼요. 붙이면서 어깨를 회전시켜요. 힘들어요? 자, 그 다음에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똑같이 잡고 발날의 안쪽을 잡아서 당겨주고 어깨를 회전시키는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발볼까지 깊게 들어가서 잡아주고, 그 다음에 발등으로 천장을 밀어내듯이 뻗어줘야 돼요.